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충격 JTBC 방송국 영탁에 관한 다큐멘터리 제작 예정. 가능할까? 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JTBC 방송국 측은 영탁에게 러브콜을 보낼 예정입니다. 그게 뭐예요? 구체적으로 JTBC는 영탁이 영탁의 눈부신 업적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공동 제작하기로 합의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앞서 JTBC는 방탄소년단과 봉준호 감독님 등 유명 연예인들을 인터뷰, 수많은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을 공동 제작해 눈길을 끄는 제안이었습니다. 영탁 소속사 측이 검토하길 바랍니다. 다른 소식, 마이셰프와 영탁, 임금으로 변신한 영탁의 새 광고 공개. 탁탁탁, 대세남 미스터트롯 선 영탁이 모델로 활동 중인 마이셰프의 2021년 새 광고가 공개됐습니다. 밀키하며 등장의 솜씨가 대단하다지. 맛이면 맛, 재료면 재료. 조화롭기 그지없다던데 내 입맛에도 맞출 수 있겠느냐? 고열연을 펼쳤습니다. 이어 마이셰프 제품을 손에 든 영탁왕은 아, 이것이로구나. 재료, 탁, 조리법, 탁, 요리, 탁, 10분 만에 한식 통달, 탁월한 선택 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또한 하나, 밑 중보하기, 둘, 요리하기, 셋, 완성하기라며 초간단 밀키트의 놀라운 표정을 지으며 마무리했습니다. 한편 영탁은 오는 10일 신곡 이불으로 컴백한다. 찐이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등을 잇는 신곡 이불은 영탁이 방송, 광고 활동 등으로 바쁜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곡 작업에 매진하며 오랜 기간 정성 들여 준비한 곡입니다. 특히 나는 그대 이불이 되어 아픈 마음 덮어주겠소라는 따뜻한 가사와 멜로디가 힘든 시기 채널을 통해 영탁의 신곡 이불 발매 인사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 영탁은 차분한 셔츠 차림으로 등장했다. 평소 유쾌한 느낌의 착장으로 사랑받은 영탁의 색다른 매력이 의상을 통해 나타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영탁은 신곡 이불이 2월 10일 발매된다. 어떤 노래일지 한번 들어봐 달라라고 직접 신곡 발매일을 소개했고, 이어 장난기 넘치는 애교로 팬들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찐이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등을 잇는 신곡 이불은 영탁이 방송, 광고 활동 등으로 바쁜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곡 작업에 매진하며 오랜 기간 정성 들여 준비한 곡입니다. 특히 나는 그대 이불이 되어 아픈 마음 덮어주겠소라는 따뜻한 가사와 멜로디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어줄 전망입니다. 영탁.